아름이 품바님을 불러서 또 신나는 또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같이 아름이 품바님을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아, 단장님, 내가 하라고? 여보가 해, 여보가. 응.
아니, 단장님 소개한다면서 왜 그냥 들어가?
아니, 우리 여보가 하라고 난 들어가려고 그랬지.
<laughs> 아, 그랬어? 아니, 나는 부를 줄 알았지.
<laughs>
우리 단장님 얼른 나와봐요. 우리 단장님.
네, 우리 단장님. 네.
우리 윤술 공연단의 단장님 윤술이. 우리 윤술 공연단의 단장님이 나오고 계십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배꼽손하고 인사. 배꼽손하고 인사해봐. 아. <laughs> 야, 우리 저희 딸이에요. 저희 딸. 예, 저희 딸입니다. 올해로 3살 됐어요. 예. 네. 차 문 열렸나? 참 공연을 하랴. 우리 단장님 챙기랴 바쁘지? 응. <laughs> 봐봐요. 딱 봐도 시도도 못한다고 얼굴 나빠지게 똑같이 생겼잖아. 지가 아빠랑. <laughs> 우리 보람이 품바가, 예, 우리 윤슬이 아버지입니다. 딱 닮았죠? <laughs> 눈이 너무 닮았어요. 또 우리 시어머님도 <laughs> 우리 보람이 품바 너무 닮았어요. 희한하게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딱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사진을 딱 찍었는데 세상에 어쩌면 나만 빼고 눈이 이렇게 똑같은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, 진짜. 예, 우리 윤슬이 또 엄마가 이렇게 또 공연한다고, 엄마 아빠가 공연한다고 이렇게 또 할머니랑 나들이 나왔네요. 예, 많이 컸죠? 예, 우리 윤슬이 아시는 분들 많이 컸죠? 예. 예. 까불다가 나오니까 긴장했는가? <laughs> 혹시 낮잠 잤어요, 언니? 애기? 안 잤죠? 아무래도 졸려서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웃는 거 봐. 예. 이따가 우리 윤슬이 공연이 있습니다. 예. 엄마 또 끼는 못 새긴다고 또 이렇게 장구까지 이렇게 갖고 왔어요. <laughs> 어머나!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윤슬아, 용돈, 용돈, 용돈. 받아, 윤슬이. 감사합니다. 해. <laughs> 진짜 이쁘게 잘 컸어요. 우리 윤슬이가 또 이렇게 장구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 공연 끝나고. 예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세상에. 고맙습니다. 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예 지금 보여드려? 응. 우리 윤슬이 이거 할 수 있겠어? 괜찮아?
어찌 그렇게 닮았어 그래?
그렇죠. 많이 닮았지요. 우리 보람이 품바랑 어쩜 이렇게 판백인가 몰라. 이거 한번 쳐볼래? 우리 윤슬이? 사람들 앞에서 한번 쳐볼래? <gasps> 자, 한번 쳐봐봐.
보람이. 나 여기 답사 나왔어.
아, 그러셨어요?
한번 쳐봐.
빠꾸 당했어. 두 번 왔다 허탕 쳤어.
아,
아, 그랬어요? 어머나 세상에. 아이고, 우리 딸이에요, 딸. 어머나 세상에. 우리가 공연할 때보다 사람이 더 모였어요. <laughs> 야, 우리 그래도 피는 못 속인다고 장구 치는 걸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차렷 경례. 아이, 잘한다, 우리 윤슬이. 아이고 잘해. 엉덩이도 흔들고, 엉덩이도 흔들고. 한번 해봐. 앞에 보고. <laughs> 아이고 부끄러운가 봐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자, 여기까지만. 예, 길게 보여주면 안 돼. <laughs> 대스타는 요만큼 보여드려야 돼. 그지? 우리 윤슬이. 우리 할머니랑 이제 들어가 있어. 알았지? 어? 네 해야지. 네? 어, 네. <laughs> 여기까지 윤슬 공연단의 단장님이었습니다. <laughs> 우리 할머니한테 가 있어. 어. 예, 잠깐 이제 제 공연하기 전에.